할렐루야. 이 시간 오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1453년 콘스탄티노플이라는 그 자리에서 유명한 성수 논쟁이 일어납니다. 교회에서 세례를 베풀려고 이렇게 세례수를 준비했는데 그 가운데 파리가 한 마리 빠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별일 아닌 그 자리에서 신학적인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한쪽에서는 거룩한 이 세례수에 파리가 빠져서 이 파리가 거룩하게 성화되었다라는 논쟁과, 아니다, 이 거룩한 이 성수에 파리가 빠졌기 때문에 이게 더러워졌다라는 신학적인 논쟁이었습니다. 교회사를 읽다 보면 종종 안타까운 이런 논쟁들이 생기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교회가 이렇게 교권화가 되고 또 점점 커지면서 제의적인 절차, 또 그 가운데 예배의식이 더 강조되다 보니 꼭 본질적이지 않은 그 문제들을 가지고 이것이 옳다, 아니다 저것이 옳다, 이것이 더 거룩하다, 아니 이것이 더 부정하다, 이런 논쟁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개신교의 한 교단 가운데에는 무악기파와 유악기파가 있습니다. 무악기파는 말 그대로 예배를 섬기는데 악기가 필요 없다. 그리고 한쪽은 예배를 섬기는 일에 악기는 필요하다, 이것이 성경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교단이죠. 사실은 교회에 있어서 이 거룩, 어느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또 어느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지 않은가, 이것에 대한 그 문제들이 종종 우리가 또 마주하는 문제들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할 때 거룩을 빼놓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시고 또 하나님이 하나님과 만나는 곳, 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그 자리에는 빠지지 않고 거룩이 등장하기 때문이죠. 구약 레위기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거룩을 믿는 그 사람들이 세상에 끼칠 수 있는 그 영향력으로 거룩을 또 이야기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끼칠 수 있는 그 거룩한 영향력, 그것이 구별된 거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시대가 흘러가면서 이 구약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이 말씀을 유대인들이 좀 율법적이고 또 형식적인, 또 자신들의 더 드러나기 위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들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으로 이것을 사용했다라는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까 소개한 그 성수가 오염되었느냐 아니면 파리가 거룩해졌느냐, 그런 논쟁처럼 말이죠. 그런 가운데 이 변질된 유대교의 한 복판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공생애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 유대인들이 놓치고 있었던 변질되어져 가고 또 수단화하는 그 거룩에 대해서 참된 의미를 말씀하시고 도전하십니다. 이 시간 참된 거룩을 통하여서 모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를 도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세 가지로 묵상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룩을 이렇게 빙자해서 제자들을 비난하고 또 심지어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참된 거룩의 의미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성경적인 거룩이란 경건의 모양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계속 딴지를 걸면서 예수님의 권위를 흔들려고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공격할 그 빌미 하나를 찾아냅니다. 오늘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네, 아멘. 유대교를 열심히 믿는 소위 거룩한 그들이 정결의식을 행하지 않고 또 부정한 손으로 이렇게 떡 먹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이죠. 예수님에게 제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만 곧 제자들, 더 나아가 예수님을 비난한 것입니다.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 7장 2절 말씀에서는 씻지 아니한 손이 나오기 전에 먼저 그 손을 부정한 손이다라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부정하다는 것은 곧 거룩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서 우리는 굉장히 개인 위생과 방역에 더 철저해졌습니다. 민감해졌습니다. 어느 곳에서 이렇게 가리지 않고 재채기를 하면 그 따가운 시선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 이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 따가운 시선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자의 행동이 아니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지금 이들이 이해하는 거룩은 어떤 거룩이냐면 남들에게 보여지는 거룩, 인정받아야 되는 거룩입니다. 한마디로 경건의 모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치 율법을 어긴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2절에 나온 것처럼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서 손을 씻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이 무슨 말이냐? 장로들의 전통이란 이 모세 오경, 율법으로부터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는 가르침들, 그것을 실제 규범화해서 율법학자들이 거기에다가 실제적으로 더한 그런 구체적인 그런 규범화된 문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30장에 보면 제사장들이 손을 씻는 규례들이 나오는데 그것을 바벨론 포로 이후에 율법학자들이 더 이렇게 광범위하게 해석해서 유대인들의 음식 먹는 이 방식에까지 그것을 규정을 더한 것이죠. 확대해서 적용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오경 이외에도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이것이 구전으로 내려오는 그런 구전 율법들이 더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마치 탈무드처럼 이렇게 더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약에 있는 모세의 율법을 어긴 것일까요? 아니면 이를 통해 유대인의 음식 먹는 방식에까지 확대 적용한 장로들의 전통을 어긴 것일까요? 장로들의 전통을 어긴 것입니다. 마가복음 7장 4절에 보면 이것 외에도 장로들의 전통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시장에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온 후에는 물을 뿌리는 정결 의식을 해야 하고 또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닦아야 한답니다. 그래야 경건의 모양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무엇이 중요한 것일까요? 떡 먹기 전에 내가 정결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손을 씻는 것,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내 신앙의 수준과 의로움을 더하기 위해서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어야 되는 것일까요? 그것으로 나의 신앙의 수준이 내가 얼마나 거룩한지 드러나는 것일까요? 지금 문제는 신앙의 본질 위에, 말씀 위에 이것이 신앙의 본질보다 더 지금 장로들의 전통이 위에 있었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신앙의 본질, 거룩의 본질은 경건의 모양을 형식적으로 보여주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인 줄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런 황당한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9절에 7절에서 9절까지 그 말씀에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마가복음 7장 8절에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거룩의 모습 아닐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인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보다 경건의 이 모양만에 취해서 그것을 신앙의 본질 위에 올려놓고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는 그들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그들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꼬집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서울중앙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는 거룩한 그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있는 시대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경건의 모양은 추구하지만 그 모양 자체에, 그 자체에만 취해서 본질은 잃어버리고 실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도 않고 그 말씀을 따르려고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기 이전에 우리가 만든 사람의 전통을 더 중요시하는 그 모습은 우리 안에 있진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는 거룩을 경건의 모양으로만 보여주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정말 그것을 가까이 하고 순종함으로 거룩을 살아가려고 하는 자입니까? 오늘 예수님은 거룩을 경건의 모양으로만 생각했던, 그리고 그것으로만 치장하려고 했던 우리에게 똑같이 질문하십니다. 너는 진정 나를 경외하느냐? 입술로만, 사람의 전통으로만 나를 믿는 척했지 오히려 나의 계명을, 나의 말씀을 저버리고 있진 않느냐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거룩이란 어떻게 무엇이다 말씀하십니까? 거룩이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5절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저버리고 오히려 사람의 전통을 만들어서 경건의 모양을 추구하는 그들에게 실제적인 그 당시의 문제 하나를 이제 예로 드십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당시 사람들은 이 장로들의 전통으로 인해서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을 지켰습니다. 마가복음 7장 11절 12절에 동일한 구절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고르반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뜻합니다. 내가 가진 것 일부를 고르반으로 이렇게 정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다른 누구에게 드릴 수 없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부모가 나이가 들어서 지금 자녀의 도움이 급하게 필요한데 부모에게 제가 가진 것이, 부모님 제가 가진 것이 고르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것을 부모에게 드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누가 문제 삼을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부모님을 도와드릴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당시 그렇게 거룩한 장로들의 이 전통을 강조하면서 부모에게 부모 공경의 이 도리를 다하지 않았던 못된 유대교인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십계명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런데 고르반은 장로들의 전통으로 만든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께 드려져서 제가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 그 누구도 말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6절 말씀에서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부모를 사랑으로 공경하지 않았던 그 유대인들, 그 모순을 지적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눈에는 이들은 겉으로는 경건을 따르는 그런 모습이지만 장로들의 전통을 들먹이는 자들이지만 사실은 부모를 돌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 못된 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이용해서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하고 자신들의 욕심을 지금 정당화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의 모순적인 모습을 오늘 본문 시작 전부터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아멘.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 서기관 이렇게 말하면 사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해코지하고 또 어떻게 하면 난처하게 만들까 그런 내려오는 그런 사람들을 뜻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제자들을 비난하면서 예수님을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율법이란, 이들에게 이 장로들의 전통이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또 공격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고 또 고아와 가난한 자와 과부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을 흔들 잠재적인 영적인 리더들을 공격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장로들의 전통을 그것 가운데 그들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았던 것이죠. 무엇이 거룩입니까? 거룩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이웃을, 하나님의 그 명령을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될 때 세상은 우리가 구별되었구나, 거룩한 자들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부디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 모든 남서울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사랑함으로 무엇보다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교회 관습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대계명, 이웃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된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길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거룩의 세 번째 의미는 거룩이란 궁극적으로 밖의 문제가 아니라 내 안의 문제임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의 이 논쟁을 마치신 후에 11절 말씀에서 따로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무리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자 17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설명하십니다. 밖에서 사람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렇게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음식물은 몸 안으로 들어간 뒤에 뒤로 나간다. 이런 순리를 말씀해 주십니다. 진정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약한 생각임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19절 말씀에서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동안 정통 유대교인들은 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에 굉장히 예민하고 또 그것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은 너가 거룩을 잃어버리는, 훼손하는 이유는 이 안에 있는 악한 마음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본문의 이야기가 왜 시작되었죠? 밖에서 우리 몸 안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 부정하기 때문에 손을 잘 씻고 정결의식을 잘 지켜야 하는 것이다. 이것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진짜 문제가 내 몸 밖이 아닌 내 안에 있음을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고르반을 이야기하며 부모 공경을 하지 않는 자들, 장로들의 전통을 이야기하며 예수님을 공격하려는 그 못된 마음이 사람을 더럽히고 거룩하지 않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은 제자들이 부정하다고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지금 손가락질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지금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느슨해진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긴장감을 더해주고 계십니다. 거룩에 있어서 진짜 문제는 밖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는 그 마음이다라고. 성도 여러분, 요즘 같은 시기에 손을 잘 씻고 또 마스크 잘 쓰고 또 개인 방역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청결해야 우리 몸을 외부의 바이러스로부터 잘 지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 밖에서 너희 몸 안으로 들어오는 그 바이러스보다 너희들의 더 심각한 문제는, 더 중요한 것은 너희 안에 있는 그 악한 마음이다. 그 악한 마음이 우리의 거룩을 좀먹고 또 오염시키고 있다라고 말이죠. 지금 주님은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악한 마음의 이 바이러스가 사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정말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또 거룩을 회복해야 하는 우리의 진짜 문제임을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요즘처럼 손 세정제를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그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잠깐 나갔다 와도 손을 깨끗하게 하고 또 어느 곳에나 비치되어 있기에 이렇게 자주 사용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 또 우리의 모든 공동체를 지키기 위함이죠. 행여나 바이러스가 옮겨질까 봐 공용으로 사용하는 곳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호가 있고 또 항균 처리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잘 꺼려져서 이렇게 만지지 않게 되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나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 나의 거룩을 보호하기 위해, 거룩이 좀먹지 않기 위해 내가 내 마음을 이렇게 깨끗하게 지키고 씻고 지키려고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작고 작은 바이러스 하나로부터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하고 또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데, 막상 나의 거룩을 위해서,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깨끗하게 관리했는가 질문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밖에서 들어오는 것을 거룩하게 지키는 척, 경건의 모양은 유지하면서 내 마음은 오히려 내버려두고 마음껏 더러워지도록 그렇게 내버려두진 않았나라는 것입니다. 거룩에 있어서 문제는 밖이 아니라 내 안, 중심인데 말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나라가, 세계 열방이 또 지키고 또 애쓰고 있습니다. 뉴스의 인터뷰 기사를 보니 미국의 어떤 한 주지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이렇게 유지할지 몰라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는 연결될 수 있다 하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이다, 이런 인터뷰 기사였습니다. 이번 팬데믹의 시기를 우리가 보내면서 거리를 두었던 하나님과 영적으로 다시 긴밀하게 연결되면서 경건의 모양만 추구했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해야겠다라고 깨닫게 됩니다. 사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질투와 악한 마음들, 또 온갖 죄악이 가득한데 영적으로는 우리 스스로를 주님께서 돌아보라고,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라고, 다시 거룩을 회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거룩이란 경건의 모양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따르는 것입니다. 거룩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우리의 이웃을 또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거룩이란 궁극적으로 밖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마음을 정말 잘 보호하고 지켜서 그뿐 아니라 오히려 거룩을 잃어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거룩을 회복할 수 있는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 모든 주님의 성도님들 되시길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나는 거룩을 남들에게 보여주고 인정받는 데에만 힘썼는지, 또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에 힘썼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경건의 모양도 중요하지만 본질보다 말씀보다 더 앞섰던 때가 있진 않은지 말씀에 비춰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경건의 모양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또 순종함으로 거룩을 삶으로 살아내게 하여 달라고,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내 안의 마음들을 지켜내는 일에, 깨끗하게 하는 일에 전심전력함으로 더 주님 닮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느슨해진 우리 신앙 가운데 다시 한번 긴장감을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경건의 모양만에 힘썼던, 집중했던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봅니다. 과연 내 자신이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에 그렇게 애쓰고 전심전력했는지요. 주님, 경건의 모양도 분명 중요하지만 본질보다 앞섰던, 말씀보다 앞섰던 내 모습이진 않은지 말씀에 비추어 봅니다. 경건의 모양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순종함으로 이 거룩의 삶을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를 공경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내 안의 마음을 지키는 일에, 깨끗하게 하는 일에 우리가 애쓰며 전심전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모습을 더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따르는 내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며 시간이 약한 자와 가난한 자와 하나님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궁극적인 밖의 문제가 아닌 내 안의 문제를 보게 하여 주셨사오니 내 안에 여전히 더럽혀진 거룩을 방해하는 온갖 죄악들, 질투와 미움과 시기와 비방과 모든 악한 모습들, 영적으로 다시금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 계기가 되게 도와주셔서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고 다시 거룩과 연결됨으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을 씻고 지키고 정결하게 하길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거룩을 회복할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경건의 모양보다 그 본질에, 그 말씀 앞에 더 집중하며 말씀에 비추어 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가까이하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웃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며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일에 전심전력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